긴장을 풀고 숨을 깊이 들이쉬십시오. 여기 이 순간에 자기 존재에 집중하세요. 숨을 길게 내쉬면서 당신 마음속의 모든 근심, 모든 불안, 모든 걱정, 모든 문제를 내보내십시오. 이제 당신은 지금 여기에 존재합니다. 현재에 대한 감사함을 느껴보십시오. 당신이 어디에 있건 생명이 당신을 지탱해주고 있음을 주목하십시오. 당신이 집에 있건 사무실에 있건 해변에 있건 아니면 숲속에 있건 무언가 당신보다 더 큰 위대한 존재가 당신 생명을 지탱해주고 있습니다. 그 존재를 당신이 믿는 바에 따라 신, 신성, 하느님, 하나님, 주님, 부처님 또는 우주라고 불러도 좋습니다. 이 위대한 존재가 당신 몸 전체에 산소와 혈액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당연하다고 여기는 산소나 중력 등이 당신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살아있게 하면서 이 우주를 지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절묘한 균형을 갖춘 태양계를 돌고 있으며 한편 우리의 몸은 살아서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과 그 안의 모든 놀라운 것들에 집중하십시오. 그것의 메시지는 분명히 무엇인가가 당신을 돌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감사할 것은 많겠지만 단 한 가지를 골라서 집중해 보십시오. 그것은 당신이 지금 앉아있는 의자나 침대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이 녹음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볼 수 있는 눈일 수도 있고 들을 수 있는 귀일 수도 있고 이해를 위한 두뇌일 수도 있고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원하는 것에 초점을 둘 수 있는 자유가 있으므로 무엇을 골라도 괜찮습니다. 감사를 집중할 대상을 선택하여 마음속에서 감사의 정신이 커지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그 따뜻한 느낌이 당신 몸과 마음 전체를 채우게 하십시오. 당신은 사실 부침이 심한 인생이라는 연극 무대의 이면에서 벌어지는 기적 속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의 가장 근원에서는 모든 것이 경이로우며 당신도 그러한 경이로움의 일부입니다. 당신은 사랑받고 있습니다. 당신은 기적 자체입니다. 잠깐 이 황홀한 느낌을 진정으로 받아들이십시오. 왜냐하면 지금 기적을 깨닫는 것이야말로 비밀 기도의 첫 관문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이 갖고 싶고 하고 싶고 되고 싶은 것, 당신 삶으로 끌어당기며 좋을 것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무엇이 제일 재미있나요? 마음이 아이디어나 가능성을 떠올리게 하십시오. 그것들에서 아무것도 걸러내지 말고 떠오른 모든 것을 인지하십시오. 당신은 지금 그저 가능성을 가지고 노는 중입니다. 당신이 경험할 수 있는 그 모든 멋진 것들을 생각하면서 이제 주의를 집중할 하나를 선택하십시오. 그중 어떤 것이 당신의 진심 어린 소원인가요? 비밀 기도를 위해 하나를 고르십시오. 이 기도는 당신이 원하는 대로 자주 할 수 있으며 기도 때마다 다른 소원을 신성에게 요청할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십시오. 이제 원하는 것을 마음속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소원하는 것을 실제 경험하는 것을 생생하게 상상해 보십시오. 마음속에서 그것을 묘사해 보십시오. 그리고 마음속에서 그것을 보십시오. 마음속에서 진정성을 가지고 그걸 상상해 볼 수 있게 이 소원을 최선을 다해서 재미나게 묘사해 보십시오. 지금 당신 소원의 정신적 등가물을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이제는 그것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nebulize 하십시오. 지금 당신의 소원은 이미 미래에 있지 않으며 실제로 당신 과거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당신은 그것을 사실로 경험합니다. 당신이 갖고 싶거나 하고 싶거나 되고 싶은 것이 이루어진 기분이 어떻습니까? 그 기분을 지금 느껴보십시오. 잠시 그 소원이 당신 몸과 마음에서 완전한 경험이 되도록 하십시오. 지금 그것을 느껴보십시오. 이제 지금 이 순간으로 다시 돌아와서 당신이 위대한 존재에게 씨앗을 심은 것이라는 것을 인식하십시오. 이렇게 해서 당신은 요청을 드린 것입니다. 그 소원이 이루어지게 돕기 위해 당신에게는 신호나 상징 또는 아이디어나 기회가 나타나거나 주어질 것입니다. 당신 앞에 창문이나 대문이 열리면 용기 있게 행동하겠다는 약속을 하십시오. 모든 것이 당신에게 유리하게 작동되며 원하는 결과나 아니면 그보다도 훨씬 좋은 것을 가져오는데 모든 순간이 이바지한다는 것을 당신은 믿습니다. 이 과정을 더욱 가속하기 위해 감사하기와 지금 이 순간의 기적을 느끼는 것에 시간을 더 쓰십시오. 그러면 이 다음으로 해야 할 일들을 알게 됩니다. 당신은 그것들을 민감하게 알아채는데 방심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영감 있는 행동을 취하겠다는 약속을 합니다. 당신 삶을 공동 창조하기 위해 기꺼이 당신 몫을 하겠다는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는 내 뜻이 아닌 당신의 뜻대로 이루소서. 아니면 이것보다 그보다 더 좋은 것. 또는 간단히 사랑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과 같은 말로 이 비밀 기도를 마칩니다.